별로 할머니. 아는 길에 가 뭐, 어, 뭐해? 커피 할머니죠 커피. 커피. 어, 커피 드링 커피. 어, uh, before you remember, before some person give rice can you remember? 나기에나뭐어 어, 밀크 예자 어. 오늘은 오늘은 짜자잔 솔라일렉트릭판솔라일렉트릭판솔라일렉트릭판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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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 <일렉트릭판. 웃음> 솔라 설치해 줄게 잠깐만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돼있죠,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 락, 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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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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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요거, 를거 램프. 한번 만져보세요. 터치해보세요. 터치. 그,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예, 네, 안 돌아가고, 저거라 돌아. 램프, 요거, 요거. 예, 네, 됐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솔라예요 솔라 일단 설치해 놓고 이거 솔라 해야 돼요 이거. 솔라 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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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롱 네톤오고 한번 해보세요 원 슬로우 투 스트롱 쓰리 톤 오픈 이제 이거 솔라 해가지고 솔라 해가지고 이게 솔라를 어디였느냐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솔라 이렇게 솔라 해야죠. 어디다 하왔겠다. 어디다 여기서 어떻게 됐어? 할머니 가신다고요? 이까우 날랑 이까우 날랑. 네 잠깐 거기다가 그러에 한 번, 이거 등, 등은 있는데, 어차피 할머니 집 뚫려있다 등있잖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절대 피팅 안 오세요, 이거. 요거, 네, 요것도 여기다 꽂아서등 뜨는 건데, 한번그 다음에 다른 집에서 일렉트리 차징할 때 요거 쓰시면 돼요. 일렉트리 차징. 네, 그러면 여기여기 뒤에를 또 꽂고, 꽂고, 예, 네, 또 꽂고, 요거저 전기에다가, 예, 네, 이렇게 하면 차징 돼요. 네, 꼬리한테 차징. 네, 이건 뿔라차 중이고. 네. 그럼 시원하게 이렇게 주시는데. 자, 저기 유경이님, 감사합니다만 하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예. 네, 그 저번에 쌀하고 구가스, 뭐, 갓다스, 캔 주신 분이 선풍기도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헤 아니, 아픈, 그 다음에 남겨놓 어, 울람은 뭐예요, 울람 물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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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아이드 피쉬 아 t 라이드피 d f 라 s h Ah, dried fish? Mulad. Ah, yeah, yeah. m a l m

어, 잘 있었어? 응. 어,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야지. 어, 어, 어. 오, 어. 장칸 어, 딱 어, 깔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보자. 오, 선풍기도 샀어? 오, 솔라 선풍기 샀네? 어, 잘했네. 몇대 샀어? How many pieces? How many pieces? Four, sir. This one is four. Four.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아이스박스는 어디 있어? 오. 왜, 그거, 저기, 그거 사지 그랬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아웃사이드. 이거 저 스티로폼 스 아니야, 혹시? 스티로폼이잖아. 에이, 스타일로폼 말고 플라스틱으로 된거 사야지. 잠깐만, 문좀 열어놔. 너무 어둡다. 자, 폼도. 비누를 안 뺏겼구나. 에비닐를안 뺏기고 쓰는구나. 자, 오, 이것도 샀어, 그때. 음. 잘했네, 봐요. 테이블 좋잖아, 이렇게 넓으니까. 그리고 책상 보자, 책상. 네. 어디 있어? 네. 데스크. h e r 데스크, 데스크. 네, 어, 네, 어 네. 원 어디 갔어? 네. 원 네, 어, 네. <laughs> 몰랐어. 네. 어, 여긴 누구 네. 책상이야? 네. 여긴 누구 네. 책상? 네. 헬로. 우 h o s w 책, 이거, 테이블. 아 가렌 아, 네. 그러면 트레샤는 안했고 네. 야 네. 아저씨가 서랍 열어보고 싶다 아이모나 오픈드로 어어또 다른데도 한번 열어봐봐 네. 보여주기 싫으면 안 보여줘도 되고 네, <laughs> my... 뿌에대 네. 아니 뿌에대어이 네. 걸어놨네 네. 어 키로 걸어놨어. 네. 음. 네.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봐. 링굿 그래 링굿. 앉아봐. 자 선풍기 틀어봐봐 선풍기 그치, 잘 불어가나봐. 누구 사마니? 누가 또 누가 또 이딤스가 그랬어? 이딤스 어, 아들? 야이. 왜 그래 이딤스 자꾸 뭐 자꾸 고장 내키면 안 되는데. 있을까 어? 여기 이건가 무슨 아리가 까블이야 이딤스 대대 앵글이 음. 기회스노 테스트 소대 개뎅그리 노이 이동스노닷 이투인 음자 우리 이제 카메라 이제 이거 틀어 봐봐 이거, 이거 아 잠깐 왜안 돼? because there's no sunlight. 아. It's raining. 아. I w a 여기 아우 찾아가면 이거 엄청 올라가 엄청나네. 자, 이리봐 봐. 어, 어 선풍기 샀어. 어, 틀어 봐 봐. 톤은. 이거 이거 이거. Also, no. 아, 올 t s 너. 아, 올따라또 필요. 어우. 공부 좀 하는 거야. <laughs> 자. 캐 Can I s e w your draw? 괜찮아? 어, 다잠궈놨네 문을 막다잠그놨어아니 아니야, it's o k 이 it's o 어, 이이이 미로를 거기다 해놨어? 벽에다안 걸고? 미로 말이야, 미로. 미 어. Didn't I... put w i l l still put in 아, way. 거기? 음. 오라칸, 여 있구나. 오로칸이야? 어, 아예 열지마 열지마. 여기 열었다가 뭐 나오면 <웃음> 이상하다. <웃음> 자. 아, 요것도 여기다 내 두고 쓰는구나. 잠깐만 여기 방 여기는 누구 엄마랑 엄마랑 마마앤 이딤스 슬리피어. 잠깐만 들어가보자. 어, 카레는 저, 어 저쪽 방에서. 여기도 오락칸 있지. 음 오락칸.

빌리 아 콜보 이스토아 티처 아니가 좀해 줘. 아니, 세상에. 아니, 방크럽 코리안을 못 믿으면 누구를 믿는다는 거야, <laughs> <laughs> 네. <mis. 웃음> <laughs> <laughs> 자, 아이 그럼 티처 아니한테 얘기해서 만약에 이포 리얼리 really Need down payment. Uh -huh. uh, you first stage, uh -huh. uh -huh. yeah, what? Okay. I just ask you. Sedan, sedan, amaran, what is it? Say, ah. Uh, yeah. Uh, before, ah, uh, uh. you know, pakiaw. Yeah, yeah, pakiaw. I know. mom. Before my septic is yeah. pakiaw is seven thousand. Seven thousand. Kung ano to mo? I don't. I I forgot. My husband 4. know. I my husband know that. Yeah. We, I, I forgot. Seven thousand only. Yeah. I don't know the price. Like, no. know the price no. No. every one, one oh. so p i e is 1,000. Sa buyong. So 4 0 0 0 na g i a n b a y i t o k a y I will, I will uh, ask somebody and then yeah. I will ask also the price. Yeah. Yeah. After asking the price, I will yeah. yeah, yeah. Yeah. So. Yeah, okay. Thank you. Ah, yeah. 아, 여기가 제일 하우스. 제일 온테프로. 자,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어. 하울다이오 제일 원세 일레븐 일레인데 굉장히 작네. 네. 어왓 그레이드. 그레이드 식스. 그레이드 식 어. 저기 들어가봐. 저기 저 이름이 뭐더라? <laughs> 아유 리안 질리안, 아, 질리안 스탠. 아, 질리안. 아, 질리안. 아, 질리안. 아, 질리안이 하올다이오. f o u r t 아, 11, 신호 11. 어, 11. 저, 저기, 저, 니키가 들어가 봐. 어, 지키가, 니키가 11? 어, 11. 제릴린하고 11 차이가 엄청납니다. 같은 11. 잠깐만, 여기, 저, 어 자, 11, 같은 11이에요. What grade, 니카 니키. 그레이드 5, 그레이드 6. 자, 우리 오늘은 어제릴레 집에 왔습니다. 제릴레 집에 자, 고 인사이드. 제릴 집에 찾아왔습니다. 헬로, 헬로, 유아 제릴. 아, 제릴 파더. 예, 그랬더는. 예 <�ọc�> 네. <conclusions 중 Karma> 자, 헬로 자, 이게 누구야? 제일 시스터? 자, 인트로듀스 가신 가슴 타이레놀 좀 오렌지 좀 한번 해봐 뭐, 후스, 하우메니 브라덴 시스터 음, 빌라스 라카마크 소온 림아, 림아 림아, 림아 림아 And then yang kedua. Ah, the third. Volleyball then fourth is Jirnyan. then kelima siya. Ah, uh, three boys, uh. then two girls. Uh. Three boys now ada uh, older is working. Uh. Then the second and third is playing volleyball. Uh. Then fourth is Julian, then fifth is the Oh, Jirnyan ni, ah Jirnyan 동생이었어. 할리카 디디, 어쩐지 여기가 막 아, 눈에 이거 아 질리안 파더구나 지, 음. 질 유어 시스터 유어 넘버 포 질리안이 넘버 포 질리안이에요. 그런데 아 제리리 아 동생이었구나 질리안 동생. 아이고 야참 이렇게 또 만나네. 자 아저씨 저기 집좀 소개시켜줄래? 질리안 Jane. 여기 introduce your house. 이거 니 아빠, 아이노, 마마이스, 오브로드. 어, where? 어마사 o 만 오만, 오만, 오만. 아빠 introduce 니모 b a i 자, so. so. uh, 자 여기는 누가 사시나요? 여기는 host s t a y t h i 하신, a 유학하신. 올려 카신. 아, so they stay here, uh. the children house because they don't have house already because of typhoon. Uh. so temporarily they are uh. staying here. 아, uh, 전부 다다 올카신. 어, 혹시 요이용 받아? How old are you? 20. Running 20? 아, r u n n i n 2 아, Running 20? 서버 u n i 20? 이 Running 20? 아, r u n n 어 n g 20? 아, Running 20? 아, Running 20? 아, Running 20? 아, Running 20? 아, r u n i his brothers are sleeping there 아. and then julian and father sister is sleeping here oh 어, mm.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이제 오빠들이 자는 방이라 이거네 oh, yes, 오빠들이 sir. 자는 방 음. okay. 네, 여기가 키친이고 mm. 음. then julian and father and sister are sleeping here 아 outside. 제리리 그래 막내구나 사실 타일런을 i know here mm. before Before I came here, that time, t h typhoon, this house, big time. Chili, is... Lillo, have a shit. Chilian um, a... also have a shit. Um. At, at, the... ah, at that time, I visited this house because of Chilian. At that time, I know c h i l i a n mother oh. abroad. 어, so that, s I didn't help you, s i Why? Other people is so difficult, but here is not too much. 그래서 이제 보이, 싹 수리했잖아. 올올리페 했잖아. Before is bilang muna tapangan, because you know, mas napamagulimas daghan pang deserving tapangan. Mas n a g l i s o d kesa niyo, di ba? 어, 조성진 아저씨가, 그래도 제릴레 집에 찾아가라고, 어, 조성진 아저씨가, 엉클 조성진 기부티스완, 어, 전달해줘. 어, 타스가타스그 다음에, 완부가스, 그 다음에, 캔, 하고, 까까, 까, yeah. 어우, 근데, 까까를 너무, 저기, 저, 경 또 바람인 가까네. 자. 어, 이거 가지고 어, 질기지한 진지하게 좀 안에다 들라나. 음. 응, 브링 돼요. 자, 감사합니다. 인사는 하고 가야지. 감사합니다. 어. 자, 이거 아, 아빠 아빠 아빠가 가져가세요. 브링. 예, 저번에 거 하이야. 재리로올수 유어. 됐기설 예, 예. 예. 해버시질리안이1 4해시해시 어, 질리아니 포틴 제리리 1 1 어, 제리리 초등학교 6학년 그레이드 6 그다음에 이 가우 그레이드 10 그런데 why you see stories very small? <laughs> Papa is tall. 어? You are not small. 마테폰. 아, 아, 모더 사이드. 아, 마더 사이드. 아. 모더 아, 사이드 스몰 사이드. 그러면 여기 저 진리하는 파더, 파더, 파더 사이드. 아, 엄마, 엄마가. 닮았어요. 아, 엄마가 닮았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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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브라도도 올소 스몰. 아 oh, ah, there i one brother uh, small 아 브라더 이즈 어어제리리 엄마 닮았구나. Um. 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저씨는 아저씨는 원래 키 작은 사람 좋아해. 아저씨는. <웃음> <웃음> 나 배색이 악마 귀여워. My wife is very oh, yeah, like s 귀여워 okay. <laughs> <laughs> <but> <laughs> <laughs> 어, 초등학교 6학년이구나. 엄마가 넥스트몬 그럼 이제 너무 no 아고 <laughs> 돼요. 인사해 모발이 됐죠, 오만. 저스트 비지. 저스트 비지 도와. 인사해. She will stay here forever No more come back o oh, n o more come back 아그니까 She come back next month uh -huh. And then she will not go Oman anymore? Yes s She will stay here yes, yes, sir. Oh, 잘 됐네 Are you happy? Mama? Are you happy? Your mom 이제, uh, come back to the Philippines No more go there, abroad <laughs> 어너 전에 나왔을 때 애기가 노래 불렀는가? 제리리? 제리리? 제타임아리리 제리리? 제리리? 제리아 제리리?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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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laughs> 그 조성진님이 조성진님, <laughs> he was w a t c i t 그때 당시에 그 조성진님이 딱, he was watching. Um. <laughs> Why v e r h a t problem 혹시? Maybe um. did not eat vegetables, sir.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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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t h a So that she and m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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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sit the, her house, this house. Uh, she did not eat vegetables. 먹어야 돼. y o u have to eat kulai. Alamuvanan kulai. Utan, sir. Utan. Utan. Pisaya, u l a n Tagalogo, k u l 까인낭구단 까온 낭우난어아오 어, 힘들어 <웃음> 까온 불라이 <laughs> 불라이 <laughs> 아저씨 비자야 올라 뭐비자야 뭐라고 우탄 우탄 뭐가 야돼 알았지 <laughs> 그래야지 언니 처럼 키가 응. 크지 응. 응. 어 그런데 인물은 인... 너무 이쁘잖아 응. 봐 Your face is 응. so beautiful 응. 그래, 응. 너우단 응. 먹어야지 좀 키도 응. 이렇게 응. <laughs> 우단 먹어 굴라, 굴라이 응. 먹어 아빠는 하우홀드 유 파더 비부티 완. 그런데 와이 원라이. 하하하하하리하하하하하스하하하스하하하하하하하하하 t 하하하하하하 아 예, v e years already. Oh, so I... uh, yeah, just kidding. <laughs> 제릴? r i l Jeril? j e r 제 <souvent. 웃음> 아 <laughs> your wife's wife cash i f your wife cash uh, 어 그러면 all wife cash also also 그러면 여긴 네피우 어 uh, how many how many family stay here three three family s t a y here. total how many person 12. 어휴. 어, 지금 올카시노 네. 지금 이 집에는 자두두 두 사람 같이 서 보세요. 이나야이두 자매가. 어, 아빠 닮아 가지고 진리아는 엄청나게 진리는 아빠 닮아 가지고 키가 엄청나게 큰데 제리는 엄마를 닮아 가지고 <laughs> 엄마를 닮아서 키가 작답니다. 그런데 두자매예요 11살, 14살. 예. 그렇답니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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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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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막 맞아. 어, 맞 예. 그런데 엄마가 키가 작은지 뭐 사진으로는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바이바이. 에. 어, 바이바이. 키처 그 일렉트릭 그판그 유유 유보트댄 오우 예 소굿 예 오우 예잘 사셨네요 자 고인사이드 예아 okay, yeah. yeah. 여기서 이제 여기서 예 yeah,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 예예 yeah, 조금 yeah. 이제 이것도 다 뜯어낼 거랍니다 이것도 다 뜯어내고 예 굉장히 넓어졌네요 예. 그리고 이제 칠판을 좀 돌려 달아야 되겠죠. 예. 어, 그리고 인터넷도 달았습니다. 인터넷. 스마트. 예. 아. 예. 아유, 축하드려요. 예. 조만간에 이제 여여 와서 라이브를 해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라이브를 하고, 인사이드 앤 아웃사이드 라이브. 히어. 예. 히어. 해서. 네. 오, 오, 그렇지. 뚜라팔 쳐놓고 여기서 하면 되지. 예. 이 와이파이는 브랜드에 대해 아, 우리 거랑 똑같은 oh, 거네. 예, 예, 예. 아이, 히어, 히어리스 베. 이 예, 드라팔 쳐놓고 한. Like. So... 우리가 릴선을 샀거든. 제임, 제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릴선을 샀잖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거 쓰면 돼. Yeah. Never mind when you use t that, h 아이보트 a l 글로브앤 스마트라이크데. 소우 이제 다 올. Yeah, all... She go also glove sir no yeah. stop also. 어, oh, yeah. Closer. also 사양 유버스고자 a n 고 나오. 오